안녕하세요, 금개구리입니다. 오늘은 타막과 에이토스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타막을 탈까 에이토스를 탈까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오늘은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고민을 좀 덜어드릴 수 있도록 제가 경험했던 타막과 에이토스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에이토스랑 타막을 똑같은 구동계, 똑같은 wheelset에 세팅된 상태로 타봤습니다. 제가 에이토스에 타던 구동계와 wheelset이 그대로 이제 타막에 옮겨왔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한 비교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심지어 타이어 폭도 똑같습니다. 물론 타이어는 바뀌었지만 타이어 폭도 28C로 똑같은 타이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좀 더 정확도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에이토스는 제가 한 8,000km 정도 탔고요. 타막은 지금 한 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타진 않았는데 확실하게 느껴진 건 제가 에이토스를 타다가 타막을 바로 딱 탔을 때 느껴진 게 하나 있었어요. 아, 에이토스가 정말 좋은 자전거구나 라는 걸 확실히 느꼈어요. 그러니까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 에이토스는 모든 영역의 라이딩을 제대로 커버해주는, 그러니까 말로 치자면 잘 길들여진 명마, 정말 똑똑한 명마 같은 게 에이토스라면요, 타막은 약간 야생마 같은, 길들여지지 않은 그런 야생마 같은 느낌입니다. 초보자 분들이라면 에이토스를 당연히 추천할 만하고요. 모든 부분에서 라이딩의 질을 올리겠다, 모든 부분에서 나는 더 라이딩이 더 즐거웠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면 에이토스를 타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에이토스가 무조건 좋냐? 이건 또 아니죠. 내가 어떤 라이딩을 추구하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만약에 MCT 선수다, 나는 peloton에 묻어가는 것까지는 가능한데, 묻어가서 동타임은 하는데 항상 내가 스프린트를 못 먹는다, 내가 뭐 피니쉬에서는 힘을 잃어버린다, 1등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타막을 타셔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아, 나는 아예 이 그룹에도 묻어가기 어렵더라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나는 조금 뭐 한 바퀴째는 그룹에 잘 묻어갔는데 그 다음부터 완전 떨어져서 난 흘렀다, DNF 한다 라고 하시면 에이토스를 타시면 그룹에 묻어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전체적인 밸런스, 전체적인 라이딩의 질이 좋아지고 라이딩 할 때 라이더의 컨디션을 굉장히 높여줄 수 있는 게 바로 에이토스 같아요. 그래서 막 그란폰도, 그런 그란폰도 환경에서 최적인 자전거가 바로 에이토스라고 생각하고요. 근데 만약에 나는 1등을 할 거다, 내가 1등을 하는 게 목표다, 그리고 나는 계속해서 내 실력을 올려갈 거야, 내 실력을 계속 향상시키고 싶은 사람이야 라고 한다면 타막을 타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 타막과 에이토스의 느낌이 극명하게 달라지는 게, 에이토스는 저는 약간 전기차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전기차의 특성을 보면 초반 가속 엄청나게 빠르고요. 그러니까 제로백이라고 하잖아요. 자동차는 제로백이라고 하는데 저는 자전거는 뭐 제로 35, 제로 40이라고 했을 때 에이토스는 40km까지 도달하는 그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댄싱 몇 번만 치면은 바로 40km까지 딱 도달하는 느낌이 들어요. 실제로도 그렇고요. 굉장히 경쾌하고 정지 상태에서 속도를 올릴 때까지의 에너지가 되게 줄어드는 느낌이에요. 에너지가 별로 안 드는 느낌? 그러니까 댄싱 몇 번만 가볍게 해도 바로 고속 영역으로 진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시티 라이딩 이럴 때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그런 라이딩이 많은 라이더라면 에이토스가 정말 최적인 것 같고요. 반면에 타막은 고속으로 진입할 때는 뭔가 무거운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해요. 처음 정지 상태에서 시작할 때는 뭔가 둔탁하게 무겁게 얘를 이렇게 이끌고 가는 느낌이 딱 드는데, 이제 속도가 붙고 40 속도가 되면 거기서부터도 얘는 아직 모자른 느낌? 그러니까 타막은 40km를 달릴 때다 50km를 달릴 때나 나한테 이런 신호를 주는 것 같아요. 아, 나는 더 달릴 수 있으니까 더 달려봐. 더 밟아봐. 네 허벅지가 가능하다면 더 밟아봐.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느낌이에요. 근데 에이토스는 한 40km, 50km 정도 되면은 여기가 최적이야 라고 하면서 더 달리라고 하지 않는 느낌? 그러니까 최적의 속도 영역이 약간 세팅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에이토스는 뭐 40km에서 50km, 그러니까 45km라고 하면 타막은 40km까지 기본이야. 여기서부터 네 능력대로 알아서 올려봐 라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속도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올릴 수 있다는 거죠. 에이토스가 전기차라고 얘기한다면 타막은 고배기량 머슬 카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나만 가능하다면 속도를 계속해서 올릴 수 있는 느낌? 그러니까 고속에서 또 고속으로, 고속에서 초고속으로 올릴 수 있는 게 바로 타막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타막은 확실히 되게 단단하고 딱딱하고 뭔가 피로도가 높은 자전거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타막도 물론 약간의 보편적인, 약간의 올라운드적인 성향에 있는 그런 자전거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에이토스는 이제 반면에 모든 부분을 다 아우르는, 그러면은 뭐 탈 거냐, 너는 뭐 탈 거냐 라고 한다면, 저는 뭐 지금은 에이토스를 많이 타봤기 때문에 지금은 타막을 타는 걸 더 좋지만, 타막을 제가 충분히 탄 상태에서 에이토스도 타봤다, 둘 다 타봤다 하고서 마지막에 너는 뭐 탈 거냐, 하나만 타야 된다 라고 하면은 저는 에이토스를 탈 것 같아요. 결국은. 그러니까 왜냐하면 에이토스가 제 라이딩 성향이나 저의 라이딩 환경에 더 최적인 것 같기도 하고 더 잘 맞는 것 같긴 해요. 근데 또 타막은 반면에 어떤 재미가 있냐면 정말 밟는 느낌, 밟는 재미가 있어요. 속도를 더 올리고 싶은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적으로 전체 기록으로 봤을 때 타막을 탔을 때랑 에이토스를 탔을 때랑 저는 에이토스를 탔을 때 전체 기록으로 본다면 더 빠를 것 같거든요. 그런데 순간 기록, 그러니까 순간 어느 일정 구간의 PR을 계측하기 위해서는 타막이 더 최적이라는 거죠. 저한테도 그런 성향이 있어요. 쟤는 더 빨리 달릴 수 있게 만든 자전거고, 에이토스는 전체 길이, 전체 라이딩 자체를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자전거가 바로 에이토스다. 내가 어떤 걸 더 추구하느냐, 이거를 고민해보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자꾸 막 그룹 라이딩 가서 매일 흐른다 라고 하시면 그분은 타막 타지 마시고 에이토스를 타시는 게 좋고요. 그룹 라이딩에서 나는 맨날 뭐 잘 이끌고 하는데 맨날 이 스프린트에서 누구랑 병림픽 하면 내가 맨날 떨어진다 라고 하시면 타막을 타면 효과가 있을 겁니다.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타막은 그런 재미가 있고 에이토스는 이제 그런 재미가 있고 전체의 재미가 있고 그렇습니다. 에이토스는 댄싱 칠 때도 이 템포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되게 빨리 올라가요. 댄싱에 팍팍팍 치면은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팍팍팍 올라와가지고 이 처음에 탔을 때는 약간 댄싱의 박자를 잘 못 맞춰서 제가 말려 날아갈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에이토스는 확실히 다르고, 그러니까 댄싱 자기가 알아서 일어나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타막은 내가 이렇게 고삐를 이렇게 당기면서 댄싱을 치는 느낌이라면 에이토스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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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달릴게 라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밸런스나 뭔가 잘 잡혀 있고, 그러니까 두 손 놓고 타도 에이토스는 굉장히 두 손 놓고도 페달링으로 이 핸들 이렇게 많이 조작하잖아요. 이런 것도 굉장히 자유롭게 도는 반면에 타막은 약간 뻣뻣합니다. 두 손 놓고 달릴 때도 약간 뻣뻣한 느낌이고, 도로에서 달릴 때도 뭔가 도로에 약간 꽂혀서 달리는 느낌. 에이토스는 미끄러져서 나가는 느낌. 노면을 밟을 때도 페달링으로 순간 처음에 시작할 때도 타막은 그립을 완전히 잡고 미는 느낌으로 출발을 한다면 에이토스는 그립을 미는 느낌이라기보단 미끄러져 나가는 느낌으로 출발을 해요. 제가 느낄 때는 약간 그런 특성이 있어요. 제 주위에도 보면 고인물들, 그러니까 자전거를 좀 오래 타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에이토스를 많이 선택을 합니다. 실제로 왜냐하면 어떤 그런 디자인 자체도 오래 타면은 다시 심플한 걸로 이제 클래식한 걸로 돌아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에이토스의 디자인에 대한 호불호가 일단 없어지고 없는 사람이 많고요. 그리고 라이딩 해보니까 이 차이가 이게 정말 좋은 거를 알고 정말 자유로운 자전거로구나를 느끼게 되니까 에이토스를 많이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타막은 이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젊은 축이 많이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타막이 예쁜 걸로 보편적인 예쁨, 이 프로사이클링에서 타막을 타고 있으니까 더 많은 그런 후광 효과도 있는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은 에이토스와 타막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